구독해주세요.
로드엘 블록? 뭐야? 이건 처음 보는데? 뭐지? 에? 생겼다. 블록이 세이브 파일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러게요. 저도 이거 처음 봐가지고 당황스럽네. 뭐야 이건? 땅속에 밀어넣는? 375로 했으니까 3 3 4 5 6 7 7 1 2 3 4 5. <laughs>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375의 답은 뭐지? 회수되나? 없어지네. 아까 카드? 갖고 있는데? 아, 그러네. 카드 모양이랑 비슷하네. 다시 가보자. 뭐지? 모양대로 하라는 건가? 일단 캡처해야겠다. 어? 뭐야? 몬스터도 나오네?
와. 모양은 이렇게밖에 없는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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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밖에 없는데? 5865? 설마 이거 다시 또 가야 되나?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5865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 8, 9, 4, 5, 8, 6, 5. 완벽해요. 사수자 카드. 사수자 카드. 사수자 카드는 뭐지? 어디다 써야 되지? 3으로 해보자. 아니. 아, 뭐야, 거꾸로야? 멀미날 뻔 진심. 음악도 거꾸로 돌린 것 같은데요? 뭐야. 여긴가? 3, 7, 5, 5. 맞는 것 같은데? 오늘 아빠가 나한테 만화책을 줬어. 하지만 나가서 놀고 싶었어. 난 이곳이 싫어. 엄마가 분명 데려가실 거라고 믿어. 챕터 2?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건 오래된 만화책이다. 읽어볼까? 만화책?
복서. 볼빌은 오늘 평화롭군. 이 아름다운 하늘의 달콤한 푸른빛을 아무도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군. 볼맨. 아하하, 내 악랄한 천재성을 잊고 있었군. 그래. 그리고 내 새 발명품이다. 이름하여 복제 제조기. 난 이 사악한 문신으로 볼빌을 가득 채워주겠어. 이젠 우리를 막을 수 없어, 복서. 너의 귀여운 여자친구도 납치했지. 안 돼. 아무래도 오늘은 좋은 날이 아닌 것 같군. 미션 넘버 64. 볼빌에서 사악한 볼맨의 클론을 쓸어버려라. 서둘러. 아하, 난장판이군. 서둘러야겠어. 아, 정화 진행 중. 개세! 장난 아니다. 완전 세다. 그냥 마주치지 않으면 될 것 같은데. 헤헤. 빨리 가야 돼. 여자친구 때문에. 정할 필요 없어. 망할! 죽어라! 몰려드는구만! 아하하, 이제 끝이다, 복서. 이 궁둥짝 파괴자야. 정화 진행 중. 오, 저걸 정화했다. 이건 슈퍼히어로가 와도 불가능한 일이야. 너에겐 이길 기회가 전혀 없어. 안 돼, 데이지. 피해야지. 끝이야? 진짜 멍청하만 하군. 오늘 드디어 엄마가 나를 데려가셨어. 대학살? 우와, 돈 봐! 장난 아니야! 응?
응? 쟤 안 샀나? 제일 밑에 있는 게 뭐지? 뭐야 이게? 그냥 가. 뭐 지금 레벨도 굉장히 좋아. 여왕이 뭐지? 진짜 엄만가? 오우. 처음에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 방식은 헛된 것이에요. 당신은 사악한 짓을 하고 문제만 키울 거예요. 집에 돌아가요. 시종일관 싸늘하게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던 베터가 말했다. 그것은 내가 한 일이다. 이곳은 내 아버지의 요람이다. 가디언들은 굴복했다. 넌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왕국의 여왕이다. 하지만 숨이 덜컥 내려앉을 정도는 아니게 그녀는 물었다. 대답은 간단했다. 그를 돌보는 것? 네 덕분에 지금 난 신성한 임무를 끝마쳐야 한다. 베터가 그들 사이에 가져온 단조로운 대화라는 끊임없는 공격을 계속 견디며 여왕은 자신의 생각을 숨김없이 말했다. 나의 아이? 우린 생일 파티를 준비하는데 너무 바빠서 그게 누구를 위한 것인지도 잊어버렸다. 손끝 하나 건드리게 내버려두지 않겠다. 어려운 말만 하네. 의미를 잘 모르겠어요. 뭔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 여러 군데잖아.
당신은 처음부터 잘못되었던 거야. 자동으로 해놓으면 뭐 알아서 죽이겠지 뭐. 약간 너무 어려워요. 뭐라 해야 되지? 알 것 같다가도 뭔가 어려워서 이해가 안 돼요. 대체 뭐지? 이 세계의 여왕이고 가디언들을 다 물리쳤는데 베터는 원하는 게 뭐지? 그의 이름? 세다. 디저트? 너무 간단한데? 마늘 경험치. 당신은 주어진 역할에서 지나치게 무책임했던 거예요, 베터. 오늘 밤 파티를 위해 큰 케이크도 만들었는데 커피 좀 마실래요? 내 사랑. 파리들의 여왕이여. 여왕이여. <laughs> 이제 그대들의 사도들과 함께 할 시간이다. 모든 게 잘못되어 갔던 거다. 이젠 전부 잊어버리고 달콤한 꿈에 빠질 시간이다. 공포로 가득 차있지. 그런가 봐요. 아빠인 것 같은데? 진짠가? 아, 그리고 계속 그 챕터 지나갈 때마다 애기 모습이 보이긴 했어. 지금 그 음악이 애기가 막 뭔가 움직이는 그 실로폰인가? 아무튼 그거 가지고 노는 그 씬이 보이긴 했잖아요? 그 애기 나왔다 이제. 내가 왔다.
애랑도 싸워? 왜? 애랑 왜 싸우지? 도망갈 수 없어? 도망 없네? <laughs> 당황스럽다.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애가 뭘 가지고 있는 거지 지금? 공격이 점점 안 먹히는 기분? 죽었다. 정화했어.
나 어두운 게 무서워요.
이제부턴 더 이상의 어둠은 없을 것이다. 길이 열렸네? 거기서 멈춰라, 이 사기꾼! 내가 네 속에 가장 맹목적인 자신감과 가장 순수한 희망과 가장 진심 어린 믿음을 놓아둔 것 같군. 내가 뼛속까지 실수했다고 말할 수 있겠어. 하지만 진정한 배신자는 이 고양이 눈앞에 있는 이놈이었던 거야. 대체 뭘 한 거지, 플레이어? 아내와 아이들을 죽였을 때는 화면 프레임에 희미하게 안개라도 걸려 있었다고 변명할 생각인가? 넌 이곳을 정화한 게 아니다. 넌 파괴의 꽃을 짓밟았다. 세계를 무 그 자체로 가라앉게 만들었어. 그 편이 더 낫다. 너에게 손을 빌려줘서는 안 되는 것이었는데. 너의 영혼이 처음부터 검은 불꽃에 좀먹혀 있다는 거. 사실을 간파했었어야 하는 거다. 플레이어, 이쪽으로 와라. 나와 함께 죄를 속죄하여 이 괴물이 일을 마무리하는 것을 막도록 하자. 하지 마라. 이 세상을 정화하기 위해선 난 네가 필요하다. 이젠 네가 마지막이자 헛된 판단을 내릴 때가 왔군. 뭐야? Official ending, special ending. 뭐 하면 좋지? <laughs> 뭐가 좋을까? 어떤 게 좋을까? 왠지 이거 하나 엔딩 보면 절대 게임 파일을 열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베터의 네, 엔딩 한번 보고 싶기도 해요. 베터 봐봐야겠다. 유감이다 플레이어. 사악한 꼭두각시를 조종하는 넌 죽을 거야. 자, 약간 남아있는 너의 존재조차 손을 흔들며 작별 인사를 할 때야. 궁금해. 공격이 안 막히네. 아, 12시 넘었네요. 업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Yes! 이제 끝났다. 네 목적에서 도망치는 건 불가능하다. 이게 off인가? 게임 제목대로 저게 이제 스위치 off. 스위치는 이제 off에 있다.
저지. 애처로울 만큼 쓸모없긴 해도 그 선택이 옳은 것 같군. 그리고 지금 뱉어. 우리의 정의를 위한 소용없는 보복의 갈증을 맛봐라. 우와! 저런 시선이었구나. 저지. 게임 자체에 들어간 음악이 일단 이게 인디게임이다 보니까 들어가면 안 되는 곡들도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
너의 정신 나간 정화운동은 여기서 끝났어. 죽어 뱉어. 네가 다 끝내지 못한 슬픈 계획을 영원한 기념품으로 갖고 말이야. 너무 늦었다. 모든 걸 잃었다. 알아. 하지만 네 승리보다 이렇게 끝나는 게 더 좋지. 정화. 그냥 계속 정화 정화 얘기를 하긴 했죠. 이제부터 우리의 후예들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으리라. 설마 또 Over the Rainbow가 나오진 않겠지? 아! <laughs> 이러지 마! 아, 이런 거 말고 좀 더 프리 약간 그런 거 좀 있어서 좋았는데.
참 뭔가 좀 부족해요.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겠거든요. 게임에 대해서 주인공이나 뭐 아까 그 아이 저지 걔네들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뭔가 2% 부족하게 끝내는 느낌이라서 지금 뭐라고 해야 될까? 정보를 알아보고 싶긴 한데 약간 허무하기도 하고 어렵네요. 내용이 어떤 느낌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끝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프, 네, 끝이 나도록 <laughs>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